자, 두 번째 대결의 시간이 왔습니다.
왜요?
자, 오 대 오. 자, 네스. 야구방망이죠. 카비.
마, 야무방망이 하지 마요.
피카츄.
마, 야무방망이 하지 마.
알았어요, 알았어요. 야구방망이 안 할게요. 얼음타기.
나도 있거든?
소녀 링크.
자! 아이고.
와, 이쁜 컬러를 고르고 있어요.
우와!
핑크색. Ready to fight! 어, 누구 먼저 해야 될 거야? 보세요.
어, 물감 오징어요.
아, 근데 이미 골랐어요. 물감 오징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누구로 할 거예요? 두 번째 누구로 할 거예요?
어, 물, 아니.
카비? 그러면은 여기 이쁜 젤다?
네.
이쁜 젤다 두 번째. 그 다음에
이분, 이번 때, 얘는 일 번 때.
네, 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누구 할 거예요? 쿠파?
네.
쿠파 세 번째. 그 다음에 얼음.
얼음은 다 번 때.
얼음은 네 번째.
네.
그 다음에 카비가 마지막이네요. 좋아요. 자, 저는 야구방망이 선수를 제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피카츄, 피카츄, 얼음, 소녀 링크로 할게요.
아, 망망! 네가 망망이 너무 무서워서 아빠.
자, 오 대 오 시작!
아, 어, 물감 오징어다. <laughs> 아이, 싸우지 마요. 얘는 너무 무서웠는데.
저는 불 쏘는 거 금지, 야구방망이 금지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laughs> 맞아요.
됐죠? 야구방망이 안 할게요. 그럼 되잖아요. 야구방망이 안 하면 되잖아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다다다다다다다.
제발, 제발, 제발. 떨어지지 마. 떨어지는 거 없어. 어, 살았다. 오, 겨우 살았다.
오, 다행이다. 그냥 싸우는 거고 싶었어요.
휴, 다행이다.
우다다다다다다다. 나, 내가, 내가 더 세지라.
다다다다다다다.
내가 더 세.
일로 와.
우다다다다다.
아, 야구방망이 하지 마.
우다다다다. 영망 왕방이 나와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다다다다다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으아. 다다다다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금지.
알았어, 알았어, 불 안 할게요. 어, 어, 칼이다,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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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없어졌다. 어디 갔지?
내가, 나, 내가 더 강력해졌다.
어, 어, 떨어지 마, 떨어지 마, 떨어지 마.
다, 다,
일로 올라오세요. 일로, 일로 올라가자, 일로 와, 일로 올라와.
다. 아, 무서워요.
일로 올라오세요.
올라가 주세요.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그렇지, 일로.
점프!
점프, 점프,
<laughs>
점프. 총이다. 총을 받아라. 물감, 물감 공격.
죽어라.
자, 여기. 아, 물감이 묻었어요. 아, 엄마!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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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어, 살았다. 어, 큰일 날 뻔했네요.
아, 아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번, 번개 금지, 야구 방망이 금지할게요. 됐죠?
너 떨어져!
어? 어? 떨어지면 안 되죠. 그건 안 되죠. 안 돼! <laughs> 반칙하면 안 되죠.
움직이다.
자, 두 번째, 카비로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다
반칙 쓴 사람의 최후를 보게 될 거예요.
카비, 카비로 얘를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일로 오세요. 엉덩방야.
아, 어, 운동관계 하지 마요. 저, 저, 저.
그럼 먹을게요. 알았어, 먹을게요, 먹을게요. 일로 오세요.
아, 아, 뭐, 따.
얌얌얌얌, 얌얌얌. 아, 아야, 먹게 해준다면서요. 얌얌얌. 어, 먹었다. 하하, 물감 공격.
따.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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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물감 공격 너무 강력해요. 아, 속상하다. 자, 두 번째, 피카츄로 널 용서하지 않을 거야.
아, 나는 구워 먹을 수 없다.
자, 피카츄 전기 공격.
나.
피카츄.
아, 번개 공격하지 마! 번개 공격! 피했네! 내가 피했네. <laughs> 내가 피했다!
어, 피카츄 번개 공격.
떨어져!
피카츄. 아야야야, 피카츄.
네.
피카 피카. 어, 또 떨어졌다. 피카. 번개추. 추.
물감은 이건 살았다.
물감 공격하는 잉클링 너무 어렵다. 얼음으로 다 얼려줄 거예요.
<laughs> 나, 난 얼음지 않는다. 물감만 묻을 수 있다.
얼음 공격, 얼음 공격, 얼음 공격, 얼음 공격,
나. 난 안 되지, 너.
얼음 공격, 얼음 공격,
어, 잉크가 없다. 아,
얼음 공격, 얼음 공격, 얼음 공격.
잉크가 없다. 잉크가 없다고.
오, 오, 안 돼, 안 돼.
<laughs> 근데 한 번에 죽었는데.
너무 얼음 공격이 강력했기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친구야. 내가 더 세 보이지나.
자, 소년 링크로 자, 물감을 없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감을 공격 못하도록 부메랑으로 날려드릴게요.
따다다!
부메랑!
따!
칼칼칼칼! 일로와!
따! 점프, 점프, 점프! 와! 아!
어, 이건 내가 안 했어요? 이건 내가 안 했어요. 이건 내가 안 했어요. 이건 스스로, 스스로 넘어진 거예요. 스스로 떨어, 떨어졌잖아요. 제가 공격한 거 아니에요. 제가 공격한 거 아니에요.
아, 떨어지지 마.
제가 떨어지려고 하지 않았는데 스스로 떨어졌잖아요. 스스로 떨어졌잖아요. 음, 스스로 떨어졌잖아요. 자, 떨어질까 이렇게? 떨어질게요. 속상해하지 말아요. 우와! 다람쥐 씨가 이겼어요. 자, 여러분 안녕.